자, 저희 세 번째 동작은 스탠딩 크로스 동작으로 들어갈 거고 두 번째와 비슷한데 무릎과 팔꿈치를 접어서 회전해 주시면 돼요. 왼쪽, 오른쪽 번갈아 갈 건데 먼저 왼쪽부터 가볼게요. 시작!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접어내면서 복부에 힘 들어올 수 있게끔 무릎 올려주면서 저희 대퇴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접어주시면 돼요. 자, 누워서 크리스 크로스 하는 동작을 서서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팔꿈치가 너무 안쪽으로 오지 않게끔 최대한 바깥쪽으로 왼쪽 흉추 회전하면서 진행할 거예요. 한 번 더. 자, 그대로 휴식해 주시고 이번 왼쪽 팔꿈치 오른 무릎 번갈아 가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. 자, 준비해 주시나요? 콕 한번 찍고 갈까요?
어디요? 저 지금 어디 있죠?
<laughs> 자, 한번 찍고 돌리면서 자, 찍고 돌리면서 가볼게요.
<laughs> 저 정신 어디 있죠? <laughs>
반대쪽 시작! 복부에 힘 들어오고 앞에 차오르면서 허벅지 앞쪽에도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. 이렇게 하니까 약간 <laughs> 에어로빅 강사님 된 것 같은 지금 기분인데 지금?
저 너무 지금 흥이 올랐어요. 지금 참고 있어요.
지금 존경합니다. 지금 에어로빅 강사님들. 복부에 힘이 올 수 있게끔 진행해 주시고, 자, 여기서 팔다리만 움직이지 않고 오른쪽으로 흉추도 회전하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. 마지막. 자, 이제 마지막에는 왼쪽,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.
이제 대망의 왼쪽, 오른쪽.
맞아요. 약간 <laughs> 서태지 씨 춤이 <laughs> 생각나긴 하는데.
<laughs>
자, 한번 해볼게요.
연수 씨 서태지 아니잖아요.
내 세대는 아니야. 그냥 본 거 얘기한 거야, 나는.
세대 차이. <laughs>
<laughs> 자, 이제 번갈아 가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. 길령 씨 준비되셨죠?
네, 준비됐어요.
자, 해볼게요. 자, 왼쪽 트위스트부터 시작. 하나, 번갈아 가면서 둘, 셋, <laughs> 넷, 다섯, 여섯.
네, 춤춰도 되나요? 예! 너무 신나는데요?
길령 씨처럼 해주시면 더 좋아요.
<laughs> 저 지금 너무 신났어요.
자, 많이 뛸수록 유산소 되고, 자, 그대로 지방도 연소가 더 많이 되니까 왼쪽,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확실하게 회전만 가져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되게 신나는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하면 진짜 유산소 장난 아닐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. 약간 타바타 느낌으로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. 자, 5분 타바타, 뭐 4분 타바타 많잖아요. 그거를 지금 타겟을 딱 정해놓고 전신 유산소 타바타로 하고 계십니다. 자, 왼쪽, 오른쪽.
아이! 아이!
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. 에어로빅.
아, 나 힘이 빠져. 길령 씨가 그럴수록 웃겨서 지금 힘이 빠지고 있어. 마지막? 잠깐 휴식. 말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데요? 잠깐 휴식 취해주시고, 자, 이제 저희 네 번째 동작 바로 들어가 볼게요.